그룹 핑클 출신 가수 겸 배우 성유리의 남편인 프로골퍼 안성현에게 구속영장이 재청구됐다고 합니다. 서울 남부지검 금융조사 이 부는 지난 이십구일 안성현에 대한 구속영장을 재청구했습니다. 검찰은 지난 사월 안성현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한 바 있었지만 이에 대해 법원은 혐의 다툼의 여지가 있고 증거 수집 정도와 진술 태도에 비춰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고 보기 어려운 점, 가족관계 등을 고려할 때 현 단계에서 구속 필요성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라며 구속영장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은 약 사 개월간의 보완 수사를 거쳐 다시 한번 안성현에 대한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안성현은 배우 박민영의 전 남자친구 강종현의 절친한 친구로 잘 알려져 있는데, 강종현은 실소유주라고 의혹을 받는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에 가상화폐를 상장시켜준다는 명목으로 수십억 원의 금품을 수수한 혐의 및 주가 조작, 배임, 횡령 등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 케이피지에이에 입회한 안성현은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 헤드프로 등의 경력과 국가대표 골프팀 상비군 코치로도 활동한 바 있는데, 빗썸의 상장 담당 직원과 공모해 암호화폐를 상장시켜주겠다며 특정 암호화폐 업체로부터 수십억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강종현으로부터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 지난해 초 사이 특정 코인들을 빗썸에 상장해달라는 청탁과 함께 현금 오십억여 원을 안성현을 통해 이상준 빗썸 홀딩스 대표에게 전달했다라는 취지의 진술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안성현과 강종현의 관계가 알려진 건 지난해 구월 강종현이 배우 박민영과 열애설로 빗썸에 대한 의혹이 불거졌을 당시 자신의 고급 승용차가 안성현의 차라고 밝힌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검찰은 안성현이 강종현과의 친분을 이용해 뒷돈을 챙긴 것으로 의심하고 수사를 벌여왔지만 안성현과 성유리 부부는 강종현과의 연루설을 부인해왔습니다. 하지만 성유리의 경우 자신이 대표로 있는 화장품 업체 유리아엘이 강종현의 여동생이 대표이사로 있는 버킷스튜디오로부터 삼십억 원을 투자받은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는데요. 당시 회사 측은 강종현 의혹이 불거진 후 투자를 받은 건 맞지만 버킷스튜디오와 관련이 있다는 issue를 접한 이후 바로 반환했다. 성유리와 강종현은 모르는 사이라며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은 안 했다라는 식의 쉽게 납득하기 힘든 해명을 한 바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안성현과 결혼해 지난해 일월 쌍둥이 딸을 품에 안은 성유리는 출산한 지 반년 만에 케이비에스 예능 이별도 리콜이 되나요 엠씨로 복귀했지만 남편인 안성현과 함께 구설수에 휘말리며 결국 해당 프로그램은 종영됐고 소속사와의 전속계약이 종료된 후 현재는 별다른 활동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세대 아이돌 중에서도 빼어난 미모로 원조 요정으로 불리기도 했던 그룹 핑클의 성유리는 배우로 전향한 후 예능에서도 꾸준히 활동해왔지만 남편과 함께 꽤나 큰 사건에 직간접적으로 연루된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 향후 연예계로의 복귀가 요원해 보입니다.